3월 19일 마요르카와 레알 베티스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베티스의 홈에서 시작됐는데요. 작년 8월 마요르카의 홈에서 있었던 베티스와 매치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시즌 첫 어시스트를 기록했지만 1대2로 패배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경기 마요르카는 5-3-2 전술을 가져왔고 이강인 선수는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전반 21분 이강인 선수가 머리로 무리키에게 패스를 했고 골망을 흔들었지만 무리키가 너무 앞서 있어 오프사이드로 인해 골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30분 무리키의 패스를 이강인 선수가 가벼운 터치로 잡고 수비 한 명을 제쳐냈고 상대 태클에 걸리면서 넘어졌지만 주심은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공을 먼저 건드렸더라도 다리를 완전히 걸어버리면서 태클을 했는데 공이 진행 방향이 없었다면 반칙이 아닐 수도 있는 장면이었지만 태클로 공이 클리어링된 것도 아니고 다시 잡을 수 있는 위치로 흘렀습니다. 카드를 떠나서 반칙조차 불지 않아 어이가 없었지만 33분에 미친 듯한 탈압박으로 상대 선수 4명에게 버텨내는 모습을 보며 감탄이 나왔고 이후 전진하는 선수에게 패스해주면서 공격 전개의 핵심이 되는 이유를 보여주었죠. 전반이 0대0으로 마무리되었고 위험한 순간을 잘 넘긴 마요르카였지만 후반 시작 2분 만에 베티스의 골이 터졌습니다. 사발리의 돌파로 위험한 공간에서 슈팅을 내주게 되었고 이 슈팅이 이글레시아스의 발에 살짝 맞고 굴절되면서 골로 연결됐습니다. 이후 마요르카는 56분에 3명을 교체하면서 빠르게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71분에 마페오를 빼고 은디아예를 출전시키면서 포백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오늘 수비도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풀타임을 뛰었지만 마요르카는 베티스에게 1대0으로 패배했고 순위 변동에 실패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오늘 평균 평점 7점대를 기록했고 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전반전 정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이강인 선수가 많은 공간을 뛰면서 체력을 소모했고 후반전에는 체력적으로 많이 지친 모습과 잘 풀리지 않아 답답해하는 장면이 보였는데요. 아무래도 좋은 기회를 얻어도 마무리가 아쉽고 공을 뺏고 스프린트를 해도 다시 뺏기고 돌아와야 하는 상황이 많이 나오다 보니 체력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점유하는 축구 스타일에 잘 맞을 것 같은 이강인 선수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적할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현재 위치에서 너무 많은 것을 하다 보니 후반에 체력 부족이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오늘 경기 후 A매치 경기 준비를 위해 한국으로 복귀할 예정이고 체력 회복 잘해서 대표팀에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